네, 리프팅 한 지 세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이쪽에 세 줄, 세 줄, 세 줄, 여기 아홉 줄, 팔자 쪽, 이중턱 쪽, 신보살 쪽 해서 여기도 아홉 줄, 총 열여덟 줄을 넣었습니다. 많이 아프진 않았고요. 저도 이렇게 안 아픈지, 제 방법이 이렇게 안 아픈지 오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여기가 조금 아팠었는데 약 먹고 시간이 한, 한두 시간 지나니까 조금 아팠던 부분도 서서히 사라지고 부기도 많이 빠졌습니다. 음, 오늘은 주말입니다. 주말 네 시까지 근무하고 제가 좋아하는 당구장으로 가서 당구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리프팅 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행동에 제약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, 생활하는데 불편하지 않을까, 그런 것들을 상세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당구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리프팅을 한 지 이제 세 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운전하는데도 별 큰 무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아픈 것도 거의 사라졌습니다. 하기 전 상태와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제 도로가 조금 뚫려서 차가 좀 가는 것 같습니다. 심심하니까 잠깐 제 옛날에 당구 히스토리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가볼까 합니다. 제가 당구를 시작한 거는 대학교 일 학년 때 시작을 했는데요. 재밌더라고요. 물론 제가 그전에는 축구를 많이 좋아했었습니다. 지금도 축구를 하고 있지만 그보다 더, 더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축구는 이제 점점 나이 먹고 힘드니까 길어야 한 칠십오 세, 팔십까지는 하고 싶은데 그때까지는 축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당구는 크게 축구에 비하면 뭐 위험하지도 않고 죽기 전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? 그리고 골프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골프를 시작하기는 십 년 전부터 시작을 했어요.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점점 점점 골프하고는 더 멀어지게 되고, 대신 이제 이십 대부터 시작했던 당구로다 관심이 쏠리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게임을 끝내고 삼겹살 내기를 했으니까 삼겹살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걸리고 씹는데 별 불편한 건 없어요.
이쪽이 조금 신경은 쓰이는데 씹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. 음, 두 개 싸서 먹어보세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걸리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할 것 같은데요. 이쪽에는 씹을 때 좀 아파요. 씹을 만큼만 아파요. 지금 한지 한 여덟 시간 정도 지났죠. 열 시 됐으니까. 아픈 거는 뭐 없고 아까 밥 먹을 때도 입 쫙쫙 벌리고 잘 먹었고요. 잠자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양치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양치를 하는데도 뭐 큰 불편함 같은 건 없을 것 같아요. 음, 양치를 그냥 하셔도 되고 이거 띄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재활용하시려면 이걸 떼어가지고 잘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보관을 하시든지, 그 실 들어간 엔트리 포인트 아니면 여기서 들어가든가 여기서 들어가든가 이제 두 군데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부위에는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기 때문에 방수가 됩니다. 그래서 이대로 뭐 샤워를 하셔도 되고 머리도 감아도 되고, 저는 간단히 샤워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띄워놓은 이 테이프를 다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이 테이프를 제가 늘 붙이고 다니시는지 아시죠? 낮에는 여기다 붙이지만 밤에는 잘 때 여기 찡그리니까 이걸 못하게 여기다가 붙이고 잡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 붙이면 찡그려도 잘 때에 나도 모르게 찡그리거든요. 그 찡그려도 이 정도밖에 안 찡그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네, 지금 시간이 아침 여덟 시 십오 분 아직 안 됐습니다. 날씨도 그렇게 많이 추운 것 같지 않아서 조기 축구를 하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. 붓기는 어제 저녁보다 조금 더 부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테이프를 붙이고 잤더니 주름이 거의 없죠. 안 그랬으면 이렇게 골이 양쪽 옆으로 생깁니다. 팔자주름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이고 잡니다. 네, 양치를 하고 이제 이 축구 유니폼을 입고 축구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쿼터 경기가 시작됐습니다. 어우, 선수들이 너무 젊어서 같이 뛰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요. 그래도 한 쿼터 몸을 풀고 뛸 생각입니다. 화이팅!
아이고. 음, 오늘 운동장에 나와서 한 게임 차고, 그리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열심히 찰 수도 없었고, 리프팅 한 여기 신경이 많이 쓰이진 않지만 뛰는데 전력 질주하고 그러는 데는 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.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 긴 여정 일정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. 아침에 여덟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축구장에 가서 축구를 열두 시까지 공을 차고, 그 다음에 나와서 목욕하고 동호인들과 같이 아침 식사하고 또 당구도 또 한 게임 같이 치고, 그렇게 피곤한 하루, 하지만 즐거웠던 하루를 보내고 이제 막 숙소로 돌아와서 정리를 하고 간단한 자전거 타기를 하고 이제 씻은 다음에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얼굴은 좀 부어 있기는 하지요. 그리고 리프팅 효과는 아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부기가 빠지면서 서서히 그 효과가 아, 드라마틱하게 나타나리라고 생각합니다. 한 삼 개월부터 본격적으로 아, 올라갔구나, 잘 당겨졌구나 하는 것을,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.